자, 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십일일 일월의 마지막 날이고 금요일이고 설날 연휴가 끝나는 날입니다. 명절들 잘 보내셨죠? 오늘 아침에 평화홀딩스, 한국무브넥스 사인 드렸었는데 아침에 아홉 시, 아홉 시 일 분? 일월 삼십일일 뉴스에 이런 것들이 떴었죠. 이건 계속 가져가는 종목이니까 본 거고, 오늘부터 기준봉 공부 무브넥스 시초가 관심 갖고 한번 보십시오. 평화홀딩스 관심 사천백이십 원에 매도하십시오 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장시작하고 아홉 시 일 분에 이게 삼 분 봉이니까 여기죠. 삼 분 완성될 때까지 기다린다. 아홉 시 일 분에 말씀드렸으니까 삼 분 완성된 다음에 매수를 했어도 여기 사 점 이일 퍼센트 여기서 이 정도에서 했겠죠. 사천백이십 원 일봉으로 잠깐 보면 어저께 상한가 이렇게 나온 다음에 어제, 어제가 아니고 직전 거래일에 여기가 시가죠. 시가가 사천백이십 원. 그래서 아침에 여기까지는 기본으로 가겠구나. 여기서 시작했으니까 여기까지는 가겠구나. 이게 상한가 나온 캔들이고 중심선 크면 중심선 위로 올라왔죠. 근데 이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음, 구 점 팔사 퍼센트 갭을 십 퍼센트 띄워서 중심이지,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여기가 종가니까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한 이쯤이 중심이겠죠. 중심선 위에 있는 거다. 어쨌든 사천백이십 원이 여기 저항대 같아서 여기서 매도. 그럼 여기서 사천백이십 원 매도 많으면 윗꼬리까지 가겠구나. 요 구간 어디서 매도하면 되는데 여기까지만 돼도 십 퍼센트 구간이라서 사천백이십 원 여기서 사인 드린 거예요. 사천백이십 원을 한번 거보면 여기죠. 사천백이십 원. 그리고 매수 사인을 여기서 드렸으니까 삼 분봉 완성된 다음에 그 다음 삼 분 시작될 때 샀어도 사 점 오일 퍼센트, 십사 점 칠육 퍼센트, 십 퍼센트 구간이죠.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었다. 여기까지 가서 결국은 윗꼬리 근처까지 갔다가 빠지긴 했는데 아침 기준봉이든 눌림이든 단타는 삼 퍼센트, 오 퍼센트 빠른 수익 낸다. 일 퍼센트도 빠른 수익 내, 내야지 이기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평화홀딩스는 그랬다. 무브넥스는 시초가 매수 말씀드렸는데 시초가에서 시초가 매수하는 방법, 시초가에서 아래로 깨고 내려가면 기다렸다가 여기서 매수하는 게 아니고 시초가를 돌파하는 캔들이 나오면 접근한다. 돌파했다가 다시 깨고 내려와서 여기서 안착했죠. 다시 재돌파. 그러면 돌파 이후 시초가를 깨지 않는 걸 확인하고 여기 올라오면서 매수하든 내려와서 여기를 깨-, 다시 깨지 않고 올릴 때 여기서 매수하든 지지를 확인하고 매수한다. 그러면 짧은 수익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짧은 수익을 낼 수 있다. 여기서 추가 매수를 올라갈 때 하긴 했는데 조금 빠져서 기다렸긴 했는데 삼 분 기다렸다 내려가는 거 확인하고 지지받고 올라가는 거 확인하고 이 봉 올라갈 때 시초가를 뚫은 양봉에 종가를 돌파할 때 여기 그러면 이제 지지가 완전히 된 거죠. 이렇게 확인하고 여기서 매수했어도 고가가 대충 여기까지 갔으니까 거의 상한가 근처까지 갔네요. 여 안에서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수익을 충분히 냈다. 저는 시초가 매수하자마자 오 퍼센트 구간에다 매도 걸어놓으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오 퍼센트에 매도했죠. 오 퍼센트 충분히 수익을 냈어요. 계속 지켜봤으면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낼 수 있었다. 거래량이 실린, 거래량이 실렸죠. 실린 음봉이 나왔는데 직전 양봉을 잡아먹는, 완전히 다 잡아먹진 않았지만 절반 이상 잡아먹었죠. 거래량도 거의 비슷하게 나왔고, 이런 음봉이 나오면 밑으로 빠질 확률이 크다, 그렇게 말씀드렸죠. 이렇게 직전 양봉을 잡아먹는 윗꼬리 음봉이 나오면, 그리고 거래량이, 거래량 한번 보세요. 줄거 볼게요. 이렇게 끝나? 얘랑 얘 거래량이 더 많죠? 이렇게 음봉이 나오면 거래량도 많고 직전 양봉을 잡아먹는 음봉이 나오면 빠질 확률이 높다. 이거 항상 명심해 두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했는데, 음, 기준봉 매매 기법은 무브넥스를 쫓아다니면서 하루 이틀 삼 일, 이틀 삼 일째 매수, 이틀째 매수, 슈팅 남은 매도, 상단선을 깨지 않고 횡보하면 구 일째 다시 슈팅, 깨고 내려오면 중심선 지지받는 거 확인하고 슈팅, 중심선 깨고 내려오면 하단선 지지받고 슈팅, 이렇게까지 시나리오가 전개된다면 한 달 정도 걸리겠죠. 얘를, 얘는 어떤 식으로 움직이면서 떨어지는지 올라가는지 한 달 정도 계속 쫓아다니면서 매매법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그리고 검색했던 종목들 삼 분봉 눌림 매매는 잘 아시죠? 분홍색 선이 삼 분 삼 퍼센트짜리 중심선에 자동으로 거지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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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번 거졌네요. 여기서 노출됐다면 여기서 매수했으면 됐을 것이고, 여기서 노출됐다면 여기서 매수했으면 됐을 것이고, 여기까지 내려오지 않았죠. 항상 중심까지 딱 내려왔다 올라가는 게 아니라 좀 덜 내려올 수도 있고 더 내려올 수도 있다. 그래서 분할로 매수한다. 여기서도 신호 떴을 텐데 안 내려왔죠. 음, 이거는 중심선까지 내려온 차 캔들이 하-, 별로 없네요. 계속 쭉쭉쭉쭉 갔네요. 중심봉 매매 이십일, 이분의 일 선까지 안 내려오면 빨로파선 보고 매수 매도한다. 어떤 선을 강하게 뚫으면 노란 선을 강하게 삼 퍼센트짜리 양봉이 사십육만 주나 되네요. 그리고 봉의 길이가 고가는 육 점 칠육 퍼센트, 종가는 사 퍼센트 크죠? 어떤 양봉이 강력한 거래량을 실은 양봉이 어떤 선을 뚫으면 그 다음 선까지 간다. 어떤 선을 강력한 양봉이 뚫으면 그 다음 선까지 간다. 여기까지 간다. 또 뚫으면 간다. 이것도 항상 기억해 두라고 말씀드렸죠. 눌림목 매매는 지난 육 개월 동안 계속 똑같은 방법으로 말씀드리기 때문에 눈에 익으실 거예요. 근데 모든 종목이 검색에 뜬다고 다 되는 게 아니라 뭘 확인해야 된다? 인포스탁에서 그날 주도주인가 아니면 최근에 핫한 주도주 종목 중에 어, 섹터에 있는가, 그리고 또 그 섹터에 일 등주인가. 인스웨이브 시스템은 일 등주는 아니네요. 플리, 플리토가 일 등주네요.
플리토는 검색기에 노출이 안 됐는데 강력하게 양봉이 나오고 이분의 일 선까지 내려왔다가 아래로 빠지고 시초가나 기준봉의 시가를 무너뜨리면 손절한다 그랬죠. 여기서 손절을 하기도 애매한 위치긴 한데 만약에 안 했다면 기준봉 다시 뚫고 올라가서 수익이 났을 텐데 이 봉이 칠 퍼센트가 넘으면 십사 퍼센트에서 이십삼 퍼센트니까 거의 구 퍼센트죠. 첫 봉, 첫 삼 분봉이 칠 퍼센트 이상 되는 것은 검색해서 안 잡아요. 이렇게 올라가, 많이 올라간 건 많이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이걸 대응하기가 초보들은 어렵죠. 그래서 공부반 선생님들한테 나눠드린 검색기에는 이 부분을 뺐어요. 첫 봉이 시가부터 종가까지 칠 퍼센트 이상 되는 것은 안 한다. 왜? 한 번에 많이 오른 건 또 그만큼 많이 수익 실현하기 위해서 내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얘가 안 걸렸네요. 음. 뭐 설명하다 말았죠? 어. 항상 인포스탁에서 섹탄, 핫한 섹터인지, 그리고 그 섹터 중에 일 등, 이 등 주인지, 일 등, 이 등 주를 해야 확률이 높다. 성공할 확률이. 하이젠 알앤엠도 비슷하죠. 중심선 떴는데 안 내려왔죠. 매수하기 어렵죠. 어떠한 선을 강력한 양봉이 뚫었어요. 거의 육 퍼센트짜리 팔만 사천 주네요. 얘는 십만 주가 안 되네. 이거는 십, 십만 주가 거래량이 모자라죠. 십만 주 거래량 모자라요. 이런 경우가 가끔 있죠. 이게 단가가 높은 종목들은. 그래서 거래량 십만 주하고 비슷한 개념으로 삼 퍼센트 이상, 십억 이상 혹은 이십억 이상 이런 대금 조건을, 금액 조건을 넣어서 이런 애들도 걸, 걸을 수 있게, 찾을 수 있게 검색기를 미세 조정 중입니다. 자, 어쨌든 이런 장대 양봉이 삼 퍼센트 이상 되는 장대 양봉이 어떤 선을 강력하게 뚫으면 그 다음 선까지 간다. 그래서 뚫고 올라갔을 때 그 다음 봉에서 안 내려오면 바로 매수를 할 수도 있다. 꽤 많이 갔죠? 여기서 노출됐으면 여기서 매수하고 시초가를 무너뜨리지 않았으니까 버텼으면 이만큼 수익이네요. 그러면 얘가 십 퍼센트짜리니까 여기가 오 퍼센트니까 여기까지, 여기서 일 차 매도니까 오 퍼센트 수익은 났겠네요. 여기까지 내려오면 손절, 칼같이 손절. 다시 재돌파하면 그때 분할 매수. 이거는 기본 규칙이에요. 수천 번 말씀드린 코스모화학 이런 종목들이 떠서 눌림목 매수할 수가 있었는데 우리 선생님들은 어떤 걸 하셨냐면 진양폴리 중심선에서 매수하셔가지고 여기 딱 여기 선에서 잘 파셨네요. 반매도 나머지 여기까지 기다, 노란선까지 기다려본다. 근데 안 올라가고 주저앉았죠. 그 다음 봉에서도 조금 모자랐네요. 여기서 매도했으면 좋았을 텐데 주저앉아서 어, 매수한 금액에서 바로 약손절 하셨네요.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음, 여기서 약손절 안 하면 여기서는 완전 손절해야 돼요. 그러면 마이너스 한 이 퍼센트 이상 손해가 나는데 어쨌든 손절하고 다시 돌파할 때 접근, 그렇게 말씀드렸죠. 어이구 어디 갔어? 타이거 선생님이 참 잘하셔요. 한국 무브넥스 하셨네요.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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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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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매수. 이 아침에 아홉 시에 말씀드린 건데 바로 음, 잘하셨습니다. 하시기는 참 잘하셨습니다. 빠른 수익 내는 게 중요해요. 일 퍼센트든 이 퍼센트든 내가 수익을 내는 게 중요하다. 상한가 갈 때까지 기다리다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되면 그때 또 어쩔 수 없이 손절하시죠. 마음 에이아이 이 주 전에 말씀드린 건데 매수해 간다. 기준봉 매매로 상단선 안 깨면 매수, 슈팅 나면 매도. 근데 여기서 매수하시고 여기서 매도 쭉 끌고 오다가 상단선 줄 거놓으셨네요. 어, 상단선 줄 거놓으셨네요. 그래서 여기 상단선 내려갔다 올라올 때 매수 매수 잘하셨네요. 확실히 잘하세요. 어. 그리고 설 연휴 끝나고 바로 슈팅. 매도 시점이 좀 아쉽네요. 좀 여기서 좀 더 위에서 매도하실 수 있었는데 그래도 참 잘하셨습니다. 마우스가 한 번 눌렀는데도 두 번씩 클릭이 돼요. 그래가지고 엄한 게 나옵니다. 진양화학도 참 잘하셨고, 네, 그렇게 하셨네요. 검색기는 미세 조정 중이니까 조정 다 끝나면 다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공부방에 계신 선생님들이 굉장히 잘하십니다.
자, 일봉 보면 한화오션 저번 주부터 계속 말씀드렸죠. 차트가 너무 이쁘다고. 음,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은 지난 차트 찾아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판단하셔서 분할로 매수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제주반도체도 계속 말씀드렸던 거, 나는 이걸 어디서 샀지? 저도 여기에 좀 물량이 들어가 있는데 일봉으로 보면 여기서 샀다 팔고 샀다 팔고 했네요. 음, 제주반도체 얘도 음봉 나올 때마다 조금씩 분할로 매수해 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셀리드 얘도 수백 번 말씀드렸죠. 이때부터 몇 달 전부터. 그래서 오늘 선에 닿았죠. 여기 오천오십 원, 오천 원이니까 오천오십 원 밑으로 오면 매수, 사천칠백 원까지 내려갈 수도 있다. 그러니까 분할 매수한다. 여기까지 한 팔 퍼센트 구간 더 빠질 수도 있다. 그렇지만 여기 선 닿으면 분할 매수한다. 몇 번 한다? 다섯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그리고 이 주 기다리면 어디서 판다? 여기 오천팔백 원에 매도 걸어 놓는다. 매일 아침에 여기다 매도 걸어 놓는다. 그러면 이 주 안에 여기까지 한번 갔다가 떨어질 것이다. 계속 말씀드렸죠. 그 이후의 시나리오는 지난 영상 찾아서 보십시오. 에이치엘비는 구만 원 되면 무조건 던진다. 백이십일 선 지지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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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빠졌다가 여기서 지지받고 올리고, 오늘도 여기서 시작해서 조금 올렸죠. 횡보하고 있는데 이때 올라갈 때 뭐 삼상이 된다 만다 얘기 있을 때 미비한 서류를 보완해라는 뉴스 터졌을 때 이십일 선 터치해서 여기서 몰빵했죠. 칠만 얼마였는데 칠만 삼천 원, 칠만 삼천백 원. 그래서 팔만 원 되면 반 팔고 구만 원 되면 다 판다. 시나리오 그렇게 세웠죠. 그래서 이때 반 팔고 반판 금액으로 일부 사고 일부 사서 이때 또 추가 매수했던 거 다 팔고 기다리고 있는 거죠. 이때는 못 샀어요.
근데 이 종목은 팔만 원 밑에서 매수해서 칠만 원이면 더 좋죠. 근데 거기까지는 안 빠질 것 같고 팔만 원 밑에서 매수해서 다섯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다섯 번씩이나 기회를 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매수해서 구만 원에 다 판다. 이제 발표가 한 달 정도 남았는데 여기까지는 올리지 않을까요? 대충 언더 구만 원이 넘긴 하는데 안전하게 구만 원 넘으면 다 매도한다. 그리고 임상이 발표가 완료되고 어, 공장에서 약이 만들어지면 그때 다시 분할 매수한다. 그때 주가가 전고점을 넘을지 훨씬 넘어서 이십만 원일지 삼십만 원일지 알 수 없지만 그래도 그때 매수한다. 에이치엘비. 뭐 그렇네요. 아 참, 캐치가 아침에 금호타이어를 삼 퍼센트 수익 냈습니다. 오천 원 벌었네요. 얘는 설 전에 샀다가 어, 실패해가지고 수동으로 손절하려고 놔뒀는데 일-, 차트가 이뻐서 올라갈 것 같아서 놔두고 있는 건데 안 가네요. 한 며칠 있으면 가겠죠. 금호타이어 아침에 영상 찍을 때만 해도 마이너스 일 퍼센트, 이 퍼센트 그랬는데 오후에 반등을 했어요. 공육공육으로 보면 공육공육 어떻게 왜 안 나와? 어. 캐치 매매마크 오성첨단 소재는 설 전에 여기서 사가지고 매도 못하고 있다 그랬죠? 금호타이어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분봉으로 보면 크게 볼까요? 삼 분봉 아침에 여기서 매수되더니 계속 빠졌었어요. 여기까지. 음, 그러더니 여기서 꼭지점에서 팔리고 내려갔네. 지수가 안 좋아서 삼 퍼센트로 해놨거든요. 여기 보면 매매 중지하고 보면 지수가 좋은 날은 오 퍼센트짜리로 하고 지수가 안 좋은 날은 삼 퍼센트짜리로 하는데 오늘 지수가 안 좋아서 삼 퍼센트짜리 했더니 턱걸이에서 매도됐네요. 자, 캐치는 이렇습니다. 캐치는 아직 승률이 눈에 띌 만한 승률이 나타나지 않아서 거의 보합권이죠. 어, 백만 원을 기준으로 마이너스 일, 이만 원 빠졌다, 수익 늘어났다, 뭐 그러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끝.